물은 여기서 한 병씩 가져간다는 거고요. 어. 싱할 거니까 스타트 할 때 그냥 한 병 주고, 여기서 또 하나 가져가고, 그래서 클럽하우스 참 고풍스러운 맛이기도 하고. 아, 이제 후반에 왔습니다. 후반.
อืมไม่เหมือนกันเลย
예. 어. 어. <laughs>
ห้องน้ำนะพุ่น
아. 야, 이쁘다. 홀이 죽이네. 딘 건힌니 찡찡 마이찡 시멘트 <laughs> 시멘트 콩깨 저 느아이 메다야니.
ป้อม ปูนซีเมนต์
어 어, 니, 어.
ไปไหน อ๋อค่ะ <laughs> คน แก่
콩깨 느아이 깨로
แกเหนื่อยว่ะ
คนแก่เหนื่อยว่ะ หูนี่ก็แก่นะ
니 니너이 마이케 니야 룽 니 룽 마이케.
ป้า
แกเหนื่อยแล้วอีก
ก็ออนแล้วค่ะ โอ้เฟเว
เจไก่อยู่นะดู โอเค
ไกลเยอะ
오,
งามเต๊ะเต๊ะ
내 떼, 와,
อืม
하씨.
อืมห้าสิบพินแบ็ก
하씨.
ไม่ได้นะ
야, 다들 갑자기 이상해졌어. 어, 오십 야드 갖다 놓고 따블하네. 참, 진짜. 에헤. 이 홀에서 다들 망했어.
아,
파쓰리. 내리막.
어이, 부드럽다.
좋아.
오.
핀대야. 짧냐? 오!
야, 야, 저거 버디샷.
이게 버디가 세 방이 나올라나?
중에 칩인 버디 들어갑니다.
네. 칩, 인. 어, 좀 컸다.
아, 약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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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해.
아, 약하다, 약하. 약해, 약해, 약해. 약해.
아, 최 사장님, 최 사장님 버디 찬스.
놓아야 되는데.
야, 잘 이거 좋다.
에이.
ขึ้นนิดหน่อย เผา
아우, 씨.
아니, 그건 아까운 게 아니다.
아, 내리막이 아니었나 보다. 아, 진짜.
어,
야. 여기 산티부리가 레이아웃, 뭐 페어웨이 상태 이런 건 대체적으로 양호한데 전장이 조금 약간 짧은 것 같아요, 지금 여기가. 네, 비싸서 그런지 사람이 없고 천오백 바트니까 치앙마이보다는 훨씬 비싸죠. 자, 마이클 씨 second shot 파파이브. 좋다. Good shot. 마이클 씨는 지금 파 몇 개 한 줄 알아요?
하나도 못했어요.
네, 하나도 못했어요, 파 지금.
제가 이러고 있습니다.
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 수준을 못 맞춰드려갖고 이거.
버디!
이건 아니지.
너무 크다. 아니, 그거 지금 싸몬째 아니야? 싸몬? 야, 그럼 너무 아까운데?
음.
지금 이글 퍼트셨잖아, 이글.
บาง
아유. 전체적으로 짧으니까 이 드라이버 가로질러 쳐버리면 다 백 야드 이내 들어와 버려요, 여기에. 저 능러이
เออหนึ่งร้อย pin back อืม
핀 백. 야, 방향이 안 좋아. 짧아. 오. 그린이 늘리네, 늘려.
อืม
나이스. 홀 너머로 큰 호수도 하나 있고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. 산티부리.
오, 이것도 좋아. 페어웨이들이 상당히 넓은 것 같고 이렇게 고목들은 많은데 페어웨이 구분 경계하는 러프가 없으니까 뻥 뚫린 기분에 골프장도 대체적으로 시원시원합니다. 여기가. 안 굴러, 안 굴러, 안 굴러. 상당히 느리네, 그린이. 상당히 느려. 팍 쳐야 돼, 팍. 야, nice par. Nice par. 완니 완파. <laughs> Nice. 파. 제일 긴 것 같으네. 파 five. 깃대가 저기 있는데?
이래 그래요?
파 four? 찍나?
아까 아웃에서만 파 four가 짧고 in에서는 파 four가
아니, 이거 한 사오백, 사백 야드?
뭐 거의 육백 가까우게 가깝겠는데요?
저 뒤에서 치면 사백사십 야드 그러는데.
와, 파포가 이렇게 길어? 좋아.
샷.
샤. 야, 산속에 집이 있는데 부자집이라고 하네요. 부자집. 참 좋습니다. Oh my God. <laughs> 야, 저 집, 저 뒷집 그린 옆에 참 집 좋네요. 아, 저런 집에 한번 살아야 되는데. <laughs> 좋다. 좋아. 돌아간다. 돌았다. 돌았다. 야, 좋다.
오, good shot. Good shot.
오호. 오, 니어. 오, 붙었어. 붙었다.
이야.
좋아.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. 우리 박 사장님 버디 찬스라고.
뭘요? 음. He got bird chance.
어, 또.
그 다음에.
아, 다시. 자, 우리 박 사장님 버디 찬스입니다. 들어가냐, 안 들어가냐.
음. Yeah, he's on birdie chance.
어.
No way, no way.
대! 예.
<laughs>
안 들어가, no way. <laughs>
Nice!
Nice par. 야, 그러면 두, 두 개째?
이제 몸 풀리는데. 이제 몸 풀리는데, 전.
이제 그걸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. 다리, 저 다리 좌측을 넘기면 되는 거예요?
저기 나무 있죠? 조그만 나무랑 큰 저기 저기 나무. 조그만 나무.
아, 아, 저거, 저거 넘기면 되는 거야.
네, 저거 저 나무를 넘으면은 넘어 저.
넘어가겠는데?
이백오십짜리라는 이백오십, 이백칠십.
그러니까 좌측은 이백칠십 가야지 넘고 이쪽에 좋아. 야, 드로우까지 기가 차다. 기가 막히다.
잘 맞았다.
야, 이제 골프같이 치네.
어, 왜 이러지? 갑자기.
야, 골프답다. 후반 들어서 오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좀 길어지네. 홀들이, 각 홀들이. 후반에 이제 좀 몸이 풀려서 파 세 개 잡은 마이클님이 후반에 이제 몸이 좀 풀린다네요. 좋다. 야, 후반 되니까 잘 치네. <laughs> 또 상당히 이뻐요. 벌써 마지막 홀에 왔습니다. 사람이 없어 네 명 치는데 한 세 시간도 안 걸린 것 같고, 마지막 홀도 야, 널찍해서 보기 좋은데요. 마지막 홀 그린이 벙커들이 엄청 많고 홀이 그린이 이쁘네. 껑 스타일?
กองสุดท้าย
어, 껑 스타일. 볼 갑니다. 싼?
ออน
Nice. 어허. 됐다.
그럼 보기네. 아, 보기.
보기.
자, 십팔 홀이 끝났습니다.
จอดนี้หรือไปหารถ เลย
아, 아, 뺐능, 뺐능. 이 까울름 뺐능.
หืม
뺐능.
몸 잘 지키고. 잘 지키는
내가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십팔 홀 쳤으면 헬렐레 해야 되는데 왜 덜 헬렐레 하는데 오늘?
좋죠.
어, 괜찮은데?
어, 오늘 공기도 좋고 날씨가 정말 좋았어요.
날씨 때문에 그런가? 왜 그러지?
예, 날씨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완전 치앙마이에서 십팔 홀 치면 완전히 깨구당인데 오늘은 이상하네. 십팔 홀을 치고 마지막 쳤는데 같이 오신 분들이 한 번 더 해서 나인홀 한 번 더 갑니다. 이게 메콩이나 해피시티 쪽에 가기는 시간이 애매해서 여기서 나인홀 한 번 더 추가해서 치기로 했어요. 아, 이게 이렇게 큰 바위들이 돌이 아니고 시멘트로 만든 거라, 시멘트. 석양이 지고 있네요. 이십칠 홀, 십팔 홀 치고 나인홀 추가했는데 예, 석양이 지고 있네요. 참, 공기는 엄청 치앙마이보다 더 맑은 것 같고.